이때 이 사람을 놓고 딱 두 가지를 봐요.
네.
죽은 자냐,
아.
죽을 자냐.
자, 오늘 선생님께 여쭤볼 컨텐츠는요.
네.
곧 죽어야 될 사람, 점을 보러 온다면 선생님께서 어떤 식으로 느껴지시는지 궁금해요.
일단 죽어야 할 사람이다. 일단 사주를 안 보고 사주 없이 사람의 얼굴만 봤을 때는 그 사람의 모습 뒤에 저승사자가 같이 보여요.
네. 네.
그러면 아, 이 사람은 사주가 곧 죽을 수도 있겠구나. 이 사람한테 그냥 표현하기 좋게 죽음의 그림자가 있구나 라고 느끼죠.
네. 음, 음.
근데 만약에 대타로 이제 사주를 갖고 와서 점을 보는 경우, 사주를 갖고 와서 점을 보는 경우는 사주가 보이지를 않아요.
네. 음, 음,
사주가 보이지를 않는다는 얘기는 무슨 띠에 무슨 나, 무슨 달에 무슨 일에 누구래, 누구라고 하는데 그 사람 사주에 대해서 나오는 게 정말 아무것도 없을 때, 이때 이 사람을 놓고 딱 두 가지를 봐요.
음, 음, 네.
죽은 자냐,
아, 그러면 반대로요.
죽을 자냐. 네.
실제로 이렇게 죽어야 할 사람 혹은 죽을 사주를 갖고 있는 사람이 왔을 경우에는 그건 운명이라고 저희가 표현을 하잖아요.
네. 그쵸.
그거를 혹시 거스르고 좀 더 이제 더 오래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그런 방법은 없나요?
쉽게 말하면 대수대명이라는 방법이 있어요.
네.
대수대명이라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이제 문제가 이 사람이 운명이 있는데 1번 죽는 이유가 병이다.
네. 네.
2번 뭐 사고다.
네.
또는 3번 이 사람 사주다.
네.
이런 게 있잖아요. 또는 4번도 있겠다. 조건이라는 게 있죠.
음,
병일 때는 이거는 솔직한 말로 어쩔 수가 없어요. 병으로 말 그대로 뭐 간암 말기가 됐든 췌장암 말기가 됐든 이거 대수대명 친다 해서 인양반이 살아날 확률은 거의 없겠죠.
네네네.
하지만 사고가, 이 사람은 올해 사고수가 있어. 사고수가 있는데 사고수가 잘못하면 운명을 꺾어놓는 사고수다.
음,
그럴 때는 대수대명이라는 걸 쳐요.
네.
대수대명이라는 걸 쳐서 일단은 명을 이어놓죠.
음, 네.
이때는 이을 수 있어요. 사주상으로 이 사람은 단명사주래.
네.
단명사주라 그러면 이것도 대수대명을 쳐서 이어갈 수 있어요. 4번 조건. 조건이라는 건 사주가 있는데 요런 사주가 있어.
네.
하지만 간당간당해. 올해 당신이 조심하면 살 수 있어. 조심 안 하면 당신은 죽어 했을 때, 이런 조건을 갖고 있을 때 이 사람이 상가집을 갔다 왔다.
네. 어,
내지는 집에 부정이 탔다.
어,
내지는 집에 동법이 났다.
나쁜 기운을 갖고 있는 그런 경우에.
네, 나쁜 기운이죠.
네.
상가집에 가면 죽은 자의 귀신이 따라붙을 테고, 부정이라는 건 상가집에 갔다 오든 내지는 뭐 병원에 갔다 오든 이랬을 때도 부정이 따라붙어요.
음, 네.
동법이라는 건 물건, 또 안 좋은 운기가 있는 인간들하고 접촉했을 때 그 조건이 있을 때는 이 조건을 없애면 되겠죠.
네. 음,
없앰과 동시에 이것도 대수대명을 치면 이거는 살아날 수가 있어요.
가벼운 병은 괜찮겠지만 가벼운 병이 아닌 말 그대로 무슨 췌장암 말기 이런 거는 솔직히 아닌 건 아니에요.
네. 큰 병, 네. 그렇죠. 그거는 의학적으로도 거스를 수 없는 거니까.
네. 얼마 전에 이 4번 조건에 충족되는 사람이 하나 계시더라고요.
네.
아주머니가 전화가 왔는데 남편이 곧 언니 많이 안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유는 하나, 당신 집에 진상문이 있어요.
진상문이 뭐예요?
장모님이 돌아가신 지 3년이 안 됐어요. 장모님이 돌아가신 지 꼴랑 몇 개월이 안 됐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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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요것도 힘든데요. 인양반 사주에 악재가 또 들어오네요.
아,
산바람이 들어와요. 산소에 옮기기로 하셨대요.
네, 네.
내년에는 많이 힘드실 텐데 조심하세요 했는데 일주일도 안 돼서 전화가 오셨어요.
네.
전화가 와서 사주를 하나 넣었는데 인양반은 X예요.
음.
정말 죽을 사주예요.
엎친 데 덮친 격이네요. 네.
누구세요? 라고 물어봤어요.
네.
언니 누구신데 저한테 이딴 점을 보라고 하시냐고 여쭤봤더니 시숙이래요.
네. 시숙.
문제는 이 시숙이 산소를 옮기겠다고 주동한 양반이 이 시숙이었던 거예요.
음.
근데 이 시숙이 정말 건강하고 건강검진도 꼬박꼬박 받던 양반인데 이 양반이 갑자기 암으로 판명이 났대요.
예, 예, 예.
이런 경우도 봤어요. 그러니까 나한테 일단 내 사주의 조건이 안 좋은데 산바람이라는 산소를 건드리는 일을 하겠다고 인양반이 주도를 하면서 인양반은 병을 얻게 된 케이스죠.
어, 네. 네. 조상을 그럼 건들게 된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조상이 멀쩡하게 잘 살고 있는 그거를 건든다고 하다 보니까 인양반 자체가 자기 사주가 안 좋은데 산소를 건드리는 건 우리가 그냥 뭐 돌아가신 양반들 산소 옮기는데 뭐 어때라고 얘기를 하겠지만 실제로 산소를 옮기는 건 상문바람하고 똑같이 들어와요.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인양반이 갑자기 병을 얻는 이상한 경우가 오시더라고요.
아, 그럼 굉장히 예, 조심해야 되겠네요.
그런 경우도 봤어요. 네.
자, 이렇게 선생님과 곧 죽을사람이 점집에 왔을 때 어떤 기운을 느끼실 수 있는지에 대한 컨텐츠를 좀 설명을 들어봤고요.
네. 네. 네.
다음에도 더 재미있고 신선한 컨텐츠로 선생님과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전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